잘하셔야 돼요. 부엘. 그러면 우물이란 뜻이에요. 우물. 그러니까 라헬 노이. 로이. 노이는 살피시는 하나님. 그래서 나를 살피시는 생존자의 우물. 예? 부엘. 부엘라 헤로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 부엘 라헬로이 부엘 라엘로이. 부엘 라엘로이. 그 어느 나라 방언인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부엘 라발로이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창세기 아브라함 이야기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가나안 땅에 창세기 14장에 세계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이 있은 후 창세기 15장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마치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듯 이 아브라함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하나님 누구신지를 말씀해 주세요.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 아 두려하지 말아라. 또 말씀하시죠. 나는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인의 아 우르에서 이끌어 낸 여호안이라. 이 말씀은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상속자 문제와 또 땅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언약을 받고 약속을 받았지만 의심하고 궁금해하는 의문을 갖고 있는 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자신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밝혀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횃불 언약을 맺으세요. 짐승을 잡아서 쪼개고 원래 그 언약을 맺는 사람들이 손을 잡고 그 쪼갠 짐승 사이로 지나면서 만약에 우리가 언약을 어기고 이 약속을 어기면 이 짐승처럼 우리가 죽을 것이다. 이런 상징적인 행위로 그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는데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세요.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언약을 맺으시는데 그 쪼갠 고기 사이로는 오직 횃불로 현현하신 하나님만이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그렇게 일방적인 은혜의 축복을 그 언약으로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런 언약의 시간들이 지나면서 오늘 16장에 들어오면 자 아브라함이 가난에 들어온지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게 되고 86세가 되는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침묵은 계속됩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의 이행은 지체되고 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과 사라는 인간적인 자신들의 생각으로 이 상속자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사례의 여정, 하갈, 애굽사람이 여인을 이 아브라함의 아내로, 첩으로 죽게 되고 그래서 상속자를 얻고자 했단 말이죠. 이게 잘된 일인지 안된 일인지 모르겠는데 아브라함과 하갈이 동침을 하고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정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사람의 계획으로 지름길을 찾아가고자 하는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계획은. 오히려 상황과 관계를 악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다는 거죠 아브라함과 사례 사레 그리고 사례와 하갈의 관계가 거의 회복 불가능한 상황을 맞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갈은 여종이면서도 자신이 임신함을 알고 있어서 그 여주인 사례를 멸시합니다 그러니 사례는 아브라함에게 중재로 요청하지만 이미 가장으로서의 아브라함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게 된 것이죠. 그러니, 사례는 하가를 학대합니다. 이건 정말 때리기도 하고, 아무튼 정말 이 학대가 이만저만한 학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가는 결정을 하죠. 이 집을 떠나겠다. 하가를 피해, 아, 사례를 피하여서 도망하게 되어지는 거죠. 음. 이런 일들로 말미암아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 되고 많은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도대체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 왜 하나님은 개입하지 않으시는가? 왜 그냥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시는가? 도대체 무슨 계획이 있으시길래? 도대체 어느 때를 기다리시길래? 지금 하나님은 이렇게도 침묵하시고 계속해서. 지체하고 계시고 하나님 도대 이 일을 어떻게 수습하실 작정이신가 궁금함을 갖게 되어집니다. 자, 첫 번째 수습의 방안은요. 하나님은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살의 학대를 피해서 도망하는 하가를 찾아 만나시게 됩니다. 하나님은 광려에서 상처가 많고 아픔이 많은 애굽 사람 이 살의 여정 하가를 만나주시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7절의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곳술길샘 곁에서 이하가를 만나나. 여기서 한글 번역으로 만나다라고 표현이 되고 있죠. 근데 이 번역을 히브리어 언어로 보고 영어 성경으로 보면 만나다, meet, m -e -t, M-E-E-T, meet. 만난 거잖아요. 그러면. 미트의 과거인 매트를 쓰지 않아요. 여기는 찾다 파인드의 과거형인 파운드를 쓰고요. 히브리어로 맞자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맞자는 우연히 이렇게 만나는 게 아니라 아주 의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찾아서 만나는 것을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하갈이 지금 애굽으로 향하는 그 광야의 그 길목. 곁에, 어, 마지막에 거기서 앉아서 우물 곁에 앉아 있는데 지금 사례의 학대를 피해서 도망을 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셔 가지고 여러분 이 하가를 적극적으로 지금 찾아내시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굉장히 좀 은혜가 됐어요 감동이 됐어요 하나님이 이 하가를 적극적으로 찾아가셔서 만나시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만나다, 맞자, 아주 적극적으로 찾아내시다, 이런 단어는 이제 창세기 18장에 가보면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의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때 이제 계속해서 이 아브라함이 탄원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하나님, 이 소돔에 의인 50명을 찾아내시면 50명 찾으면 내가 멸하지 않겠다. 45인을 찾아내면, 그래도 내가 멸하지 않겠다. 40명, 30명, 20명, 10명. 찾아내면. 근데 여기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찾아내면, 이게 맞자예요. 내가 그래. 적극적으로 한번 찾아볼게. 진짜 50명이 있는지. 찾아볼게. 내가 찾아서 50명이 되면 내가 온 지역을 멸하지 않고 용서하겠다. 라는 그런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대화 속에 나오는 '찾아내다' 이 단어가 뭐예요? 맞자 라는 단어예요. 누가 보면 15장에 보면 세 가지 잃은 것을 찾아내는 비유가 나오죠. 양뱃마리요 있었어요. 근데 목자가 양을 치는데요. 양한 마리가 어디를 사라져 버렸어요 99대 1이잖아요 근데 그 목자는 어떻게 해요? 그 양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내기까지 그걸찾아가서는 기뻐가지고요 이 잃은 양을 어깨에 둘러매고 돌아와서는 내가 잃은 양을 찾았다 우리 잔치하자 근데 그게 뭐죠? 하늘에서 잃어버린 양을 찾는 잃어버린 영혼 한 사람을 찾는 이 기쁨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신다는 거죠 열 개의 드르커머가 있었어요 동전 열 개, 동전 열개그 중에 동전 하나를 잃어버렸어요 근데 그 동전을 찾기까지 등을 밝히고 쓸고 적극적으로 찾아내서 그 동전 하나 찾았는데 뭐라 그러죠? 잔치하자고 집을 나갔어요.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겠어요. 집을 나간 아들을 돌아오기까지 찾으시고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이 광야에 이 샘물 곁에 있는 학대를 피하여서 도망하고 있는 이 하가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한다는 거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피하려고 하고, 아무리 도망을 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내신다. 10편 139편 7절에서 10절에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서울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그 유명한 포도나무 비유의 비유의 말씀이 있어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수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끝까지 찾아오시고 찾아내셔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갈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여러분, 16장 8절에 보세요. 이르되 사례의 여정, 하가라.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봤지만, 아브람과 사례는 하갈을 인격적으로 대우자, 대우하지 않았어요. 물건이에요. 그리고 자신들의 필요와 욕구를 채워주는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갈이라는 이름이 있지만, 여러분, 그 이름이 불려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이 하갈을 찾아내셔서 찾아오셔서 제일 먼저 한 이야기가 뭐예요? 제일 먼저 한 말씀이 하갈아 하갈의 이름을 불러주셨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집에 있으면서 산의 여정으로 있으면서 자기가 누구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름을 불렀다는 건 이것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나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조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인격적이시냐 얼마나 배려하시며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느냐 여러분 미디안 광야에 가서 살인자로 거기 숨어있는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오시잖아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야 40년 동안 자기 이름이 뭔지도 몰랐어요. 다 잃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래 나는 모세지. 그 죽음에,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셨고, 건져주신 나는 모세지. 내 이름이 모세였지. 그래 하나님이 이제 나를 이 구원자로 쓰시고자 하는 놀라운 부르심이 그의 이름에, 부르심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그렇게 예수님 보고 싶어하는 여러분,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다 아세요. 그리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너무나 은혜받는 찬양 중에 톰이 워커 목사님이 쓴 찬양곡, 내 이름. 아시죠. He knows my name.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지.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우리 찾아오셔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그부르신과 사명을 다시 말씀하시는 거죠. 자, 세번째 하나님은 질문을 하세요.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과 문제, 본질과 원인을 깨닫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질문하시고요. 우리에게 스스로 답하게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커피 브레이크 하지 않습니다. 질문. 오직 질문만 하거든요. 질문하시는 하나님. 커피 브레이크 하시는 하나님. 뭐라고 질문하시죠? 사례여정하거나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거 하나님 모르실까요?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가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 모르셔서 질문하시는 거예요 사례가 대답을 합니다 나는 내 여주인 사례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무슨 말씀이야요 너는 사례여정이다 네가 주인이 아니다 너는 종이다 너의 고통과 사례의 학대를 보지 말고 너의 내면을 성찰해 보아라 내가 있어야 될것이 이곳이 아니고 광야가 아니고 내 자리로 돌아가야 된다 너는 애굽으로 가지 말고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복의 근원을 떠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의 등과 말씀의 빛을 따라서 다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범죄한 아담을 찾아오시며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여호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 모르셔서 질문하시는 거예요. 너가 누구냐? 너의 정체성이 뭐냐? 네가 어디 있어야 하느냐? 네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이것을 질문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여러분 동굴 속에 가서 숨어서 거기 머물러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이마저 엘리야야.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네가 있어야 될 곳이 어디냐 질문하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이제 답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궤도 수정을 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갈의 미래의 위치와 좌표를 정해 주세요 16장 9절을 다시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수와에 복정하라 김수아, 김수아, 말씀 잘 듣고 기도 잘 해야 돼, 김수아, 수아의 복종해라. 여호의 사자가 지금 사내에게 무엇인지 무슨 답을 주세요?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아니 지금 학대받고 지금 죽겠는데 그래서 도망치고 있는데 이게 하나님의 답인가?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그리고 그 소아에 복종하라. 참으로 냉정하지 않으십니까? 아니 여주인의 학대를 받고 도망치고 있어요. 지금 인수인 몸이에요. 그리고 지금 자기 조국, 자기 나라, 족속, 자기 친정으로 좀 도망치고 있어요. 하갈을 찾아오시고는 하갈의 이름을 부르시고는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내내 네, 네, 여주인 하갈를 지금 살해를 아, 피하여 지금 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 빨리 가라. 빨리 가이 길이야 빨리 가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그리고 그 스와에 복종하라 저는 이 말씀 참 어려웠어요. 하나님이 하갈이 그렇게 하고 싶어서 지금 뭐 아브라함이랑 동침을 해서 지금 자녀를 임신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브라함하고 사해하고 어느 날 얘기를 하더니, "너 들어가 그러더니 임신을 했어요. 그랬더니 좋아하지도 않아. 학대하고 막 난리가 나는 거죠. 그걸 빨리 가라. 야, 빨리 가, 빨리 피해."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기서 복종하다는 단어는 히브리 안나라는. 단어인데요. 동사인데요. 재귀형 동사입니다. 조금 어렵죠? 재귀형. 네 스스로가 네가 복종시켜서 복종하는 게 아니라 너 스스로 낮아져야 된다. 네가 임신했다고 네가 종인데 네가 주인인 양 주인을 멸시하고 그건 네가 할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네가 여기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고 너는 빨리 돌아가서 그리고 너 스스로가 낮아지고 겸손하게 주인을 섬기고 그리고 그 소화에 복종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말씀의 요지가 이거예요 너 여주인이 너를 지금 학당하고 있다고 해서 네가 애급으로 돌아가 도망치는 이 현실 도피가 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걸 피하고 지금 여기 떠나고 이게 답이 아니라 임신했다고 네가 교만해져 가지고 여주인을 멸시하고 하는 그 태도도 고쳐야 된다는 거죠 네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낮추고 겸손하게 주인을 섬기고 겸손하게 네 자리를 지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있는 것 이게 대안이고 이게 해답이라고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놀라운 축복을 말씀하신다는 거죠 10절에서 12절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으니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게 같이 되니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아멘. 광야로 지금 버려진 인생이죠. 도망치는 인생이에요. 아무 소망도 없고 의미도 없고. 그런데 하나님이요. 이 하가를 찾아 내셨어. 발견해 내셨어. 애굽으로 도망치는 인생을 찾아내셨어. 사람으로는 할수 없는 절대로 불가능한 약속을 축복으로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네 고통 소리 내가 다 들어 내가 다 알고 있어 근데 너, 너의 고만을 내려놓고 종의 순분을 잃어버린 채 주의를 멸시하고 비아냥거리고 그 태도 고치고 너 하나님 앞에서 다시 겸손하고 다시 낮추어라 그리할 때 내가 내네 씨와 내자손과 네 너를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여 줄 것이다. 말씀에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세요. 우리의 고통을 다 들으세요. 다 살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13절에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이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을 이방 사람이 최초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이렇게 고백했던 이 단어가 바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보시는 하나님, 나의 고통을 들으시는 하나님. 아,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났다. 부엘 라헬로이 나를 살피시는 이 하나님을 만나는 이 우물의 역사. 하나님 만나기 전엔 절망의 우물이죠, 고독의 우물이죠, 낙심과 좌절의 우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그 우물은 생명과 은혜와 축복의 우물이 되었죠. 야곱이 돌베개하고 자던 그곳이 루스. 그러나 거기 하나님을 만나요. 하늘의 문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위로 오르락 내리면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기까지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을 만난, 그곳은 뭐죠? 벳 엘. 하나님의 집이 되어지는. 예수님이 없었던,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던 그 수가성에 야곱에 우물을 쳤던 그 여인. 뭐를 먹어도, 뭐를 소유해도 남편을 다섯 명이나 여섯 명이나, 그렇게 해서 내가 소유하고 내가 만족하고 내가 얻으려고 했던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얻을 수가 없었지만 그 우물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마르지 않는 목 마르지 않는 영생의 그 생명의 샘물의 축복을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부엘 라엘로이. 하나님을 만나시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금요 라파 기도회가 이 예배 시간이 기도 시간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시간이 보엘 라헬 로이 나도 나를 살피신 하나님 내 고통을 들으시는 하나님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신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나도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보엘 라헬 로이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서 귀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김수아 오늘 부엘 라일로이 금요일 합하게 되어왔는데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시네 부엘 라일로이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고통도 하시고 나를 살피시며 나에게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하나님 만나고 평생 금요기도하세요 평생 금요기도하세요 아멘. 그래. <laughs> 그래서 우리가 오늘 부엘 라엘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고통을 들으시는 하나님, 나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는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